안녕하세요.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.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2025년 연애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이상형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고 지금 연애를 하고 있거나 결혼 생활 중이라면 상대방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제가 싱잉볼을 올려드릴게요. 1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자리에는 에이스 칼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 에이스는 1, 시작을 의미하고 칼은 바람의 에너지를 상징해요. 시작의 바람이 불어온다는 의미고요. 두 번째 자리에는 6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 이 그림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전쟁에서 승리해서 축하받고 개선 행진을 하고 있어요. 보통은 즐겁고 축하받는 일이 생길 때 나오는 카드인데요. 이 두 장을 요약해 볼 때 우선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2025년에 연애운이 매우 좋다고 볼 수 있고요. 특히 소개를 받게 되거나 지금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들어가는 직장에서 혹은 들어가는 학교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현재 누군가를 만나고 계신 분이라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결혼까지도 이어질 만큼 깊어지고 또 잘 진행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구체적인 결혼 계획을 세워나가실 수도 있어요. 마지막으로 지금 이미 결혼을 해서 부부 관계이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정에 경사가 하나쯤은 예상되거든요. 남편과 아내분의 사업이나 일이 잘 된다든지 혹은 자녀분들 중에 누군가에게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 헤어지신 분들과 다시 만나고 싶으신 상황이라면 재회운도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새로운 사람과 함께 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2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자리에 과도한 열정을 의미하는 여왕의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. 열정이 과하다는 건 그만큼 바쁘기도 하고 이것저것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좀 소모적으로 분산될 때 나오는 카드예요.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는 데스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 카드는 상황이 좀 어렵게 흘러가거나 힘들 때 나오는 카드인데요.
이 두 장을 요약해 볼 때 우선 솔로이신 분들께서는 내년에 연애운이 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. 그렇다고 뭐 연애가 전혀 안 된다는 뜻은 아니고요. 뭐 일이 바쁘거나 학업이 바쁘거나 혹은 좋은 사람이 생긴다 하더라도 인간관계가 좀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막상 그 사람과 연인으로 좀 지내기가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계시는 커플분들도 뭐 상대방과의 연애가 원만하지 않을 수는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 보자면 바빠서 혹은 장거리라서 또는 기타 다른 어떤 현실적인 이유들로 만나고 있어도 뭔가 만나는 것 같지 않고 다소 답답하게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부부 사이에 혹은 우리 가정사에 좀 복잡한 문제가 있었거나 또 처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것들이 이제는 어느 정도 정리되고 완벽하게 매듭이 지어질 수도 있어요. 뭐 연애 상황을 떠나서 일단 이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연애를 좀 편안하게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들로 인해서 마음 편하게 누군가를 만나거나 함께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런 상황일 때는 좀 안정적으로 누군가를 맞이하거나 함께할 수 있도록 먼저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주변 정리를 하시는 것에 신경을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우리가 어떤 일이든 마음이 편안할 때 잘 되는 법이니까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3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자리에는 계약, 안정, 합격, 뭐 시험, 공부 등을 의미하는 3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. 이 두 번째 자리에는 뭐 권태, 무기력, 안정 등을 뜻하는 4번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 두 장은 해석하기 따라서 좀 천차만별로 리딩이 가능하고 여러분들의 상황도 다 제각기 다르실 테니까 이게 뭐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제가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 부분을 말씀드려 보면 먼저 솔로이신 분들은 학업 문제나 뭐 시험을 앞두고 있어서 혹은 중요한 다른 문제가 있거나 부모님의 반대 같은 것들로 인해서 연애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이것이 연애를 할 수 없다는 뜻은 아니고요. 말 그대로 편안하게 누군가를 만나기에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건 지금 커플이신 분들, 또 누군가를 만나고 계신 분들, 결혼을 하신 분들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거든요.
그리고 커플이신 분들 중에서는 안정적이긴 하지만 다소 좀 지루하고 권태기 같은 흐름도 예상되는데요. 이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내년에 연애를 할 때 우선은 가벼운 마음으로 좀 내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있어도 즐겁고 또 소소하지만 재밌는 연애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현실적인 상황이나 뭐 연애 상대방에게 있어서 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몇 가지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보다는 좋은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시면서 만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운명학이나 제가 공부하고 있는 운의 영역에는 뭐 재물, 사랑, 건강 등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이 골고루 좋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뭐 다른 한쪽이 월등하게 좋으면 연애운은 다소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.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좀 생긴다 하더라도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의 어떤 급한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더 행복하게 2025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제 영상에 힐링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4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자리에는 타로 카드 78장 중에 에너지가 가장 크고 완성과 매듭을 상징하는 월드 카드가 나왔고요. 이 두 번째 자리에는 현실적인 안정, 노력을 의미하는 동전의 여왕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것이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개인 상담처럼 딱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뭐 제가 리딩해드리기엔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몇 가지 상황으로 예상해 보면 먼저 솔로이신 분들은 내가 정말 원하던 사람과의 어떤 연애가 확실하게 시작되거나 그것이 아니라면 연애 말고 다른 목표, 뭐 이를테면 원하는 학교에 가기 위해서 또는 뭐 사업을 시작하게 된다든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에너지를 그쪽에 많이 써야 해서 아예 연애 자체에 큰 신경을 쓰지 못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혹시 커플이신 분들은 결혼 운이 좋아요. 결혼을 위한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나가게 되시거나 실제로 결혼식을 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커플분들 중에 힘든 상황을 지금 겪고 계신다면 그런 것들이 깔끔하게 이제 정리되면서 좀 관계가 안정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는 금전적으로 좋은 계약이나 뭐 사업 진행, 일적인 호재 같은 것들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. 그리고 혹시 또 결혼하신 분들 중에 자녀 계획 중이시라면 임신, 출산 관련해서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큰 목표가 한 가지 정도는 이루어져서 대체적으로는 연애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흐름이에요. 2025년 여러분들의 행복을 기원하면서 리딩을 마무리할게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